안녕하세요. 동탄연세원치과 이호성 원장입니다. 대부분은 이제 저희가 조절된다고 얘기를 하는데, 내과에서 이제 뭐 대부분 진료를 보시겠지만은 혈압도 내과에서 조절되는 고혈압, 뭐 당뇨도 내과에서 조절이 되는 당뇨에서는 수치에 따라서 뭐 충분히 임플란트도 다 가능하십니다. 외로 전신질환에서 좀 금기증이 되고 있는 거는 골다공증이나 이런 거 약을 드시는 경우에 저희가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이라고 하는데, 그런 약들을 뭐 드시거나 아니면은 주사를 맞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환자분들은 어느 정도 그 약을 끊고 그 약이 몸에서 빠져나간 상태에서 임플란트 수술이나 발치 수술 뭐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야 그 합병증이 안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골다공증 환자분들 이 약 드시는 경우, 이런 경우 제외하고는 사실은 뭐 고혈압 있으신 환자분들이나 당뇨 환자분들은 다 웬만하면 수술은 다 가능하십니다. 이제 골다공증 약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이라는 게 있는데, 거기에는 약의 그 제품명도 굉장히 다양하고 성분도 그냥 단순히 그냥 뭐 비스포스포네이트 딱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하여튼 그 성분들이 많은데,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굉장히 낮은 확률이지만은 뭐 10%도 안 됩니다. 1% 정도 뭐 굉장히 낮은 확률이기는 하지만은 그 약물에 의한 골괴사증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거를 저희가 예전에는 BRONJ라고 얘기를 했고, 요즘에는 이제 Medication Related라고 해서 MRONJ라고 얘기를 하는데, 만약에 합병증이 찾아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그거의 치료가 굉장히 어렵고 까다롭고 잘 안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나타나는 증상 자체도 굉장히 심각하게 나타나거든요. 그게 골괴사증이라는 게 말 그대로 뼈가 죽는 거기 때문에 턱뼈가 이제 발치를 했거나 임플란트 시술한 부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딱 고기만 녹는 게 아니라 그냥 턱뼈가 전체가 다 이렇게 쭉 다 녹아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골괴사가 되는 경우. 그런 경우에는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그런 합병증 때문에 턱뼈를 잘라내고 이제 턱뼈를 뭐 다른 뼈에서 이식하고 이런 수술까지 받아야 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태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이제 골괴사가 됐기 때문에 잇몸이 덮이지 않고 계속 뼈가 이제 노출된 상태로 그거를 계속 소독을 해주고 뭐 항생제도 계속 거기다 발라주고 하여튼 여러 가지 노력을 해서 겨우겨우 낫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약물 같은 거는 골다공증이 대표적이고, 뭐 다른 약들도 쓰이기도 하지만은 골다공증과 또 항암제 성분도 있기는 한데, 하여튼 그런 약물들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을 주의를 기울여서 수술 전에 어떤 약을 드시는지 저희가 이제 미리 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